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박중개사 정포리 고선장입니다.
어선과 기어에 관한 정보가 필요하신가요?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올라오는 정보를 바로 받아보세요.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서를 중개하고 있는 정포리 고선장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조금은 특별한 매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매물 번호는 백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배는 연안 자망 허가이고요. 사 점 구구 톤입니다. 그러나 자망 허가를 가지고 그물을 쳐서 고기를 잡는 게 아니고 바지락 채취를 주로 한다 그럽니다. 이 배는 남해 모처에 있는데 남해 같은 경우에는 바지락을 굉장히 많이 채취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배를 차례대로 조금 이따가 이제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 매물을 보고 싶으면 나라선박 홈페이지 나라선박 점 씨오 점 케이알로 오셔서 매물 번호 백오 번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선적 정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적 정서를 보시면요. 이 배는 조금 설정이 되었습니다. 구십구 년도 이제 시월 이십구일 날 진수를 했으니까. 그리고 사 점 구구 톤이고 길이는 십 점 삼팔, 너비는 삼 점 육오, 넓이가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깊이는 영 점 팔육이고, 그리고, 그리고 선박용 디젤 기관 삼백십육 마리 한 대가 달려 있습니다. 자, 그리고 검사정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사정서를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연안 자망 허가가 달려 있고 올해 시월 이십구일까지 정기 검사를 받으셔야 됩니다. 자, 외형을 한번 살펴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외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전체적인 이제 외형인데 최근에 이제 조금 작업을 못했습니다. 이 배가. 또 이분이 우리 선주님께서 다른 배가 있어서 다른 작업하느라고 못했는데, 그래서 일부 여기에 보시면 차양막 같은 것도 벗겨놓고 조금 정리를 못 해놓은 부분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요, 정리가 잘 안 된 매물을 사는 게 어떻게 보면 좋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를 다른 데 팔기 위해서 도색도 깨끗하게 해놔놓고 청소도 깨끗하게 해놓으면 우리 눈에는 좋을지 모르지만 배의 원형을 보기는 조금 어렵거든요. 그래서 화장하기 전, 화장하기 전 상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현을 보면, 어, 옛날에는 이 배로 음, 자망 허가를 가지고 자망을 오래 했답니다. 자망을 오래 했는데 지금은 이제 행, 행망배로 개조를 해서 이렇게 이제 바지락 채취를 주로 하고 있답니다. 바지락 채취가, 채취를 하게 되면은 분배 방식이 좀 달라요. 예를 들자면 어장이 하나 있으면 이 배를 채취하는 사람이 얼마를 먹고 몇 프로를 가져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어장주 내지는 마을에 얼마를 대주고 이런 뭐 삼칠제, 사육제 이런 방식으로 분배를 한다 그러네요. 어, 근데 뭐 지금도 그대로 자망도 넣을 수 있게끔 여기 보시면 그물도 있죠. 작업하다가 있, 있던 그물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엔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은 사진 찍기가 좀 불편해 가지고 그냥 대충 해가 찍어 왔는데 작년인가 개방검사를 한번 싹 다 했답니다. 지금 엔진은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양망기 한번 보여드릴까요? 조금은 양망기가 특이합니다. 자, 보시면 양망기가, 어, 양망기가 사바퀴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하나, 둘, 셋, 이게 이제 기본이고, 그 제일 앞쪽에 있는 별도로 하나 떼가지고요. 그냥 조그만한 거 내지는 가벼운 거 할 때는 이거 앞에 것만 또 사용한다 그러네요. 근데 이거 하는 걸 한 번도 보지를 못해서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우리 선생님께서 자, 어떤 이렇게 작동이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해 주시네요. 자, 그 다음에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바지락 채취를 한다 그랬지 않습니까? 우리 선생님께서 자세하게 저한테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어떻게 채취를 해서 어떻게 하는지, 자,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수에서 올라가서 보면 오른쪽 편으로 콘베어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뒤쪽에서 바지락을 채취를 해서 쇠스랑 같은 걸로 채취를 다 해서 끌어올려요. 그물 같은 데다가 끌어올려서 콘베어를 타고 이리 올라오게 되면 뚝 떨어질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일 차로 작은 조개나 뭐 조그마한 돌 이런 거는 다 밑으로 다 걸러지고, 그 걸러진 거는 밑으로 이게 빠져요. 밖으로 빠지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오면 이 앞쪽으로 넘어오면 앞에서 이제 작업을 해가지고 포대기에다 담아서 이렇게 이제, 음, 가지고 오지요. 그런 식으로 된답니다. 이제 뒤쪽에도 이렇게 콘베어를 이제 배어, 어, 보여드리려 치면 이렇게 생겼어요. 요 뒤쪽에 이제 다음 이제 사진에서 나올 건데, 올리면 여기 콘베어를 타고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조금 전에 보여드릴 때는 커버를 돌아서 떨어지면 분류가 되어서 그렇게 넘어가는 거더라고요, 보니까. 자, 이거를 제가 이제 뒤쪽을 좀 찍으면 제가 설명을 좀 더, 더 드릴 게 있었는데, 배 뒤쪽이요. 배 뒤쪽이 좀 많이 파여 있습니다. 이거는 주로 배를 봐가지고 이런 기구가 달려 있고 뒤쪽이 좀 파여 있다 이러면 바지락 채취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로라가 돌아서 이걸 올렸고 올리고 내리고 해가지고 이렇게 한다 그러네요. 음, 근데 이분이 사정이 좀 생겨서 개인적인 사정으로 그냥 배 하나만 가지고 혼자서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하러 다닐 거랍니다. 있는 게 지금도 기름배가 일 점 칠육 톤인가요? 그 배를 가지고 통발, 통발을 주로 이제 한다 그럽니다. 오늘도 제게 이제 낙지 통발 이제 하는 걸 설명을 해 주셨는데, 저는 낙지 통발은 안 하고 있으니까 음, 설명을 정확하게 듣지는 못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면 이런 걸 감아 올리기 위해서 보시면 큰 윈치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쇠로 된 윈치가. 그래서 조정을 하면서 작업을 한다는데, 제가 작업하는 과정은 직접 보지를 못해서 뭐라고 설명드리기는 좀 어려운데, 자, 어떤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어, 바지락을 채취를 하나 봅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전에 보셨다시피 그 컨베이어를 타고 나오면 물이 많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대형 양수기로 물을 퍼올려서 계속 씻어가면서 한다 그러네요. 요게 이제 설명의 전부입니다. 자, 지금까지 바지락 제취선 사 점 구구 톤 매물번호 백오 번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어, 사진으로 이제 보고 싶다면 나라선박 점 씨오 점 케이알로 오십시오. 자, 지금까지 어선중개사 정포리 고선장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